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목요일 새벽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20장, 220장 찬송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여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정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즐거움으로 나와서 찬송을 부르며 또한 새벽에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예배자들을 우리 하나님의 눈 속에 담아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에 거둬주시고 우리 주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입는 복되고 합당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기치 않은 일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수도 있고 또한 장애물이 될 수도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꽃보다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고 정말 하나님 앞에 꽃 같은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찬송을 부른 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을 받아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환난 근심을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여, 착하고 충성된 자여, 하나님의 입으로 직접 칭찬을 하시는 우리 새벽의 성도들 꼭 되어서 오늘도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시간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반주를 통해서 영광 돌리는 손길을 기억하사 하나님께서 꼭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강령한 여생이 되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마태복음 <clears throat> 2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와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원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22장의 말씀은 천국 잔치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해주신 비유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은 대개 두 가지의 부류로 나눠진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는 형이상학적인 믿음의 고백을 중요시하는 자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름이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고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서 우리의 왕으로 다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현실과는 관계가 먼 형이상학적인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백해요. 또 다른 사람들은 믿음의 실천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어떤 게 더 좋냐 이렇게 물을 때 사실 한마디로 대답하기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개인의 신앙생활을 놓고 볼 때는 정확한 신앙 고백을 갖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리고 사회적인 증거를 놓고 볼 때는 믿음의 실천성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신앙 고백의 바탕 위에서 열정적인 믿음의 삶이 더해진다면 뭐 이건 더 바랄 나위가 없겠지만은, 대개 신앙의 양식을 좌지우지하는 교회 지도자들이나 그 추종자들에 의해서 둘 중에 하나가 특별히 강조되는 때가 많습니다. 신앙의 고백이 더 중요해. 아니야, 신앙의 실천성이 더 중요해. 이거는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취해야 되는 건데, 사실 둘을 다 취하는 게 더 이상적이지만은, 그런데 어디에 지나치게 편중되어서 이쪽을 강조하고 이쪽을 강조하는 것은 좋지 못해요. 대개 우리나라에도 많은 교단들이 있죠. 이 교단들이 좋은 면, 장점을 얘기한다면은 어떤 신학적인 부분에 있어서 신학은 이렇게 다양화되는 게 좋거든요. 어느 하나만 강조하기보다는 이런 사람의 마음도 아우르고 저런 사람의 마음도 아우르고 사회의 이런 면도 밝혀주고 사회의 저런 면도 밝혀주고, 그래서 신학은 좀 복합적이고 다양성 있는 것이 좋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욕심 때문에 어떤 자기의 학문적인 성과라든가 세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떤 한 지도자에 의해서 교단이 생기고 이렇게 되는 것은 그거는 좋지 못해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나 신학의 다양성을 위해서 교단이 분화되는 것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을 거예요. 자, 우리 한국의 교회를 보고 또 신학사상을 보게 되면은 보수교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신 측이라든가 총신 측이 있어요. 여기는 신앙의 고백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합니다. 그래서 좀 정적인 특징을 보여요. 반대로 진보교단이 있어요. 한신이라든가 기장 측 이런 데서는 신앙의 사회 참여와 실천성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정의구현 사제단이 있죠. 제가 볼 때 얘들은 사제 이름을 빌려서 활동하는 좌익 운동권 세력에 지나지 않아요. 이거는 어떤 신학적인 사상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과거 운동권 출신 사람들일 뿐이에요. 자, 옛날에 신학대학별로 연합 집회를 갖고 세미나를 가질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대표로 가보면은 어떤 신학적인 사상을 놓고 학술 세미나를 하게 될 때 이제 질의응답 시간이 있는데, 가만히 보면은 서로의 신학 사상을 비판하는데 굉장히 그 비판이 아니라 공격이나 다름없어요. 여기 굉장히 바빴어요. 너희들의 신앙은 죽은 신앙이다. 예를 들어 진보교단에서 볼 때는 그 보수적인 신앙을 볼 때는 너희들의 신앙은 행함이 없는 신앙, 죽은 신앙이라 그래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보수교단에서 진보교단을 볼 때, 야, 그게 좌익사상이지 신학이냐 뭐 이러면서 공격을 하는 예가 왕왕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볼 때 우리 교단인 우리 장신의 통합 측은 어떤 것에도 균형추가 기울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 좋은 것을 취할 수 있는 유연성이 있다는 게 장점이었어요. 그런데 이것도 긍정적으로 보면은 양쪽을 다 취하는 장점이 있다고 보지만은, 그런데 나쁘게 보면은 여기 완전히 박쥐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양쪽의 공격을 다 받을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이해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면은 정확한 이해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어느 왕자의 혼인잔치가 있어요. 자, 이게 일막이에요. 이게 연극으로 치면 일막입니다. 왕가의 혼인잔치에 초대되는 것은 굉장한 영광이죠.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초대장을 받은 사람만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초대장을 거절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왕을 우습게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기 개인의 일이 왕가의 혼인잔치에 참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나는 밭에 갈 거야. 나는 사업의 그 일을 마무리하러 갈 거야. 나는 뭐 하러 갈 거야. 뭐 하러 갈 거야. 저마다 자기 일이 중요해요. 왕가의 혼인잔치를 위해서 자기 시간도 자기 계획도 자기 사업도 손해보기 싫다는 거죠. 자, 이거는 예수님께서 왜 하시는 말씀인가? 지금 너희들이 믿음 생활하는 것을 한번 돌이켜보라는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나한테 와서 배우고 나한테 와서 예배하고 또는 안식일을 지키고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실 때 사람들은 아유, 그거 불편해요. 부담스러워요. 나는 그거보다 내 뜻대로 믿음 생활하고 싶어요. 난 내 뜻대로 살고 싶어요. 이런 것이 사람들의 모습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에서 너무 많이 드러나고 있었어요. 오늘날 우리도 그렇죠. 구역 예배 한번 드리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구역원들 사정사정에서 모두의 요구 조건을 다 맞춰줘야 그래야 어렵사리 예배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구역장님들이, 우리 구역 총무님들이 얼마나 많이 수고하는지 몰라요. 일부는 또 포기하기도 하고. 우리 하나님의 교회에서 기획하는 행사도 마찬가지죠. 참여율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왕가의 혼인잔치에 참석하면서 그것 때문에 손해보기 싫어하는 본문의 백성들이나 하나님의 일에 시간 뺏기기 싫어하는 오늘날의 교인들이나 유사한 면이 굉장히 많죠. 왕이 얼마나 화가 났으면 초대를 거절하고 왕가에 망신을 준 이 백성들을 다 진멸해 버리라는 끔찍한 명령을 내렸을까요? 이 말씀을 우리가 새겨들어야 돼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것보다 나의 것을 앞세우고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우선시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일이다. 이것이 이 말씀의 이면에 숨겨진 의미란 말이에요. 자, 이막을 봅니다. 이막에서는 이제 사거리에 나가서 아무나 오게, 이런 식으로 왕가의 혼인잔치에 초대 인물들이 변경이 돼요. 사거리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청해서 혼인잔치를 초대했고, 그래서 이 잔치 연회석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아마 거기 나중에 부름받은 사람들은, 야, 이게 웬 떡이야? 나는 자격도 없는데, 나는 저 왕의 혼인잔치에 궁궐에 들어갈 자격도 없는데 웬일이야? 하면서 들어갔을 거예요. 자, 잔치가 무르익어 가고 이제 혼주인 왕이 다니면서 들어온 초대객 손님들에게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때 아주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지게 되죠.
거기서 왕이 예복을 안 입은 사람을 보고 막 불같이 화를 내며 이놈을 당장에 바깥으로 내쫓아버리라고 막 펄펄 뛰는 모습이 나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두 번째 사람들은 길거리 나가서 사거리에 나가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이었고 그 사람들을 붙잡아서 다짜고짜 초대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와준 게 고마운 거죠. 그렇죠? 연회석을 채웠으니까. 아니, 그런데 갑자기 그 사람 중에 예복을 안 입었다고 내쫓아버렸단 말이에요. 자, 마태복음 11장, 누가복음 20장, 그리고 마태복음 지금 22장. 이 순서는 그 순종치 않는 이스라엘 대신 이방인을 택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아까도 우리가 어제도 그랬지만 반란을 일으키는 포도원 농부들이 있었죠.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무슨 얘기가 나오는가 하면은 크고 제일 가는 계명이 뭐냐? 여기에 대한 질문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자, 이런 류의 예수님의 가르침이 쭉 늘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마태복음 22장에만 유독 뭐가 들어가고 있는가 하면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혼인잔치 비유가 들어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마태복음을 기록할 당시 교회 상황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당시는 우리가 요즘 아포 파울로 보잖아요. 찬양 예배 때. 자, 바울을 정점으로 하고 있는 이방 교회들, 그리고 사도들을 정점으로 하는 유대교회, 이것이 좀 어떻게 보면은 교회끼리 대립한 건 아닌데 그 가르침을 따라가는 제자 그룹들이 이렇게 서로 갈등과 그 혼란을 일으키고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대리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유대 기독교파의 주장은 뭐냐면은 이방인들도 율법 지켜라, 이방인들도 할례 받아라, 이방인들도 우리 절기를 다 지켜라, 이렇게 주장했단 말이에요. 그래야 완벽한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 기독교, 바울을 정점으로 했던 이방인 기독교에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야, 이신칭의 믿음으로 구원 얻는 거지 율법과 할례와 절기를 지킨다고 구원 얻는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자, 어떤 게 맞을까요? 이방인 기독교의 말이 우리하고 가깝기 때문에 맞는 소리 같지만, 그러나 윤리와 도덕적인 문제도 신앙생활이 중요해요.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 이 바울의 가르침을 극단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들과 구별되는 게 없었어요. 그 마음으로는 그리고 입술로는 예수님을 고백하고 그 자기의 믿음을 고백하고 주일날 예배도 드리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방인 신전에 가가지고 똑같이 안 믿는 사람들하고 이방인 신전도 가고, 그리고 근친 결혼도 하고, 그리고 별 죄를 짓는 데 있어서 뭐 이렇게 그 꺼리낌이 없이 살았단 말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은 윤리와 도덕이 뭐가 중요해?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데, 바로 이런 사상 때문에 그래요. 그래가지고 유대 기독교에서는 야, 저렇게 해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아무 값 없이 되겠다, 이런 그 우려가 생겼던 거죠. 자, 이러면서 이방인 기독교하고 유대 기독교의 대립이 아주 첨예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 이게 반영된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자, 하나님의 혼인잔치에는 누구나 와도 좋다. 하나님의 교회는 누구나 들어와도 좋다. 그러나 믿음의 실천을 우습게 여기는 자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합당치가 않다. 이게 이 이야기의 결론이에요. 그 신앙의 실천성이 바로 예복으로 표현된 거예요. 이방인들도 와도 좋아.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앞에 모여서 구원의 백성으로 와도 좋아. 그러나 예복을 입어야 돼. 그 예복이 뭐냐? 믿음의 선한 행위. 압축시켜 얘기하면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이것이, 이런 생활 양식이, 실천적인 그 의지가 몸에 배 있는 사람들이 바로 올바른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예복은 37절에 보면은 이제 그 으뜸 가는 계명으로 해석이 되고 있어요. 지금 방금 얘기한 것처럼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사랑이 나타나지 않는 신자는 구원받는 성도가 아니다. 이게 최종의 결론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신앙 고백과 많은 믿음의 지식이 물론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하늘 잔치에 초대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신앙의 예복을 입지 않으면 안 돼요. 믿음의 실천적인 열매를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당시 그 역사적인 것을 얘기하자면은 왕이 예복을 안 입었다 그래가지고 화를 냈던 데는 또 이유가 있어요. 그 당시에는 왕가의 혼인잔치에 오는 사람들에게는 그 혼주가 이렇게 예복을 제공하고 그랬대요. 일부는. 그래서 아주 격식 있는 그 혼인잔치집에서는 그래서 예복을 보내면서 같이 초대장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예복을 입고 잔치에 와야 된다는 건데 아마 사거리에서 이렇게 오는 사람들도 예복을 나눠줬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예복은 그 들어온 사람들은 이제 그래도 예의를 차리면서 예복을 입고 혼인잔치에 들어왔는데 이 사람은 뭐 나야 뭐 지금 불러서 억지로 왔는데 굳이 예복을 입을 필요가 있어? 이러면서 이 왕가의 혼인잔치 자체를 우습게 알고 들어온 거죠. 자, 요거는 초대를 했는데 안 온 사람들이나 예복을 주고 초대를 했는데 예복을 안 입은 사람이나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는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왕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믿음의 백성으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결단을 내렸다면은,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마음으로 믿음으로 말로써 고백하는 것 너무 중요한데, 여기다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실천의 모습을 가지고 신앙의 양식을 가지고 제대로 믿음 생활하는 것, 이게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특별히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천국 잔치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너무나 중요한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구원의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날, 개인적인 종말의 날에 이 세상을 지나 하나님 보좌 앞에 서게 될 때 이거를 구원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우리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사람들이 우리 새벽의 성도들 가운데 한 사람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어도 우리는 믿음의 고백도 그리고 신앙의 실천도 신앙의 예복도 제대로 갖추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고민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시고 반색을 하며 환영하시고 기뻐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품으로 덥석 안아주시는 그런 복된 무리들이 꼭 되게 도와주시고, 생명의 양식으로 초대받는, 그리고 천국의 잔치상으로 초대받는 우리 새벽의 예배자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까지 성령께서 우리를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는 가운데서 믿음의 길에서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흐트러지거나 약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강고한 믿음의 고백과 또한 올바른 신앙의 실천 가운데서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더욱 우리 하나님을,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자유롭게 기도합니다.